뭐야, 안 보이네? 네, 월요 유튜브 저는 미쿡아재John입니다. 카메라를 밑에다 달아가지고 제 얼굴을 요렇게 해야지만 보이네요. 여기 오늘 캘리포니아 오늘 날씨 기가 막히네요. 와, 역시 캘리포니아 날씨가 막 어마무시합니다. 햇볕이 지금 막 쏟아지고 있고요. 그러면서 밖을 안 나올 수가 없잖아요. 이렇게 <laughs> 날씨가 좋은데 어떻게 밖을 안 나올 수가 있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밖에 나와서 한번 촬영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오늘 일요일인데 뭐 하시나요? 뭐 집에서 쉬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그리고 뭐 교회 같은 곳이나 뭐 그런 곳, 성당 뭐 그런 곳 가시는 분들도 계시겠고, 주말은 항상 이렇게 편한 생활을 하려고 하잖아요. 좀 이제 휴식도 취하고 그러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이렇게 편한 생활을 즐기기 위해서는 뭐가 필요하다? 네, 당연히 요 돈이라는 게 필요합니다. 네, 그러면은 오늘 무슨 얘기를 할 거냐? 바로 주식에 관한, 제 주식에 관한 얘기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왜냐하면은 제 구독자분들 중에 <laughs> 여러분들이 제 주식에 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주식을 하는 데 있어 가지고 주식 자금을 이렇게 불어나게 만든 4가지 주식에 대해서 한번 말씀해 드려보려고 합니다. 네, 저는 어렸을 때부터 이렇게 좀 이런 막연한 꿈이 있었어요. 주식으로 대박 좀 한번 나봤으면 좋겠다 라는 그런 꿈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제 예전 영상들, 제 예전 미주와 미쿡아재 주식하는 이야기, 그런 거 보시게 되면은 제가 대딩 때부터 주식을 했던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제가 어렸을 때부터 그런 꿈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제 주식을 하려고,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냥 주식에다가 우선 돈을 넣었어요. 돈을 넣어가지고 이 대딩 때부터 계속 이 돈을 한번 굴려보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제 영상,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그게 뭐 그렇게 잘 되지는 않았죠. <laughs> 결론적으로는 제가 이제 대딩 때부터 시작을 한 요 주식들은 한 4만 불 정도, 4만 불 정도 그냥 다 날리게 되어 버리게 됩니다. <laughs> 4만 불 정도 다 날리게 된 다음에, 그 다음에 아, 나랑 주식이랑은 전혀 맞지가 않는구나, 이제부터는 절대로 주식 같은 거 거들떠 보지도 않겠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주식 같은 걸 뭐 전혀 하지 않았죠. 그런데 한 몇 년 지나고 나서 또 다시 이제 주식에 <laughs> 대해서 이제 눈이 다시 띄어지기 시작을 하더라고요. 왜냐면은 그 당시가 2008년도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지난 다음에 몇 년 뒤였거든요. 몇 년 뒤에 주식 조금이라도 그냥 한번 해보는 게 낫지 않을까? 왜냐하면 그 당시에도 <laughs> 주변에서 이렇게 주식으로 이제 돈 번 사람들, 당연히 뭐 주변이니까 바로 가까운 사람은 아니더라도 이렇게 뭐 뉴스 같은 거 보거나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여러 사람들이 뭐 주식으로 돈을 벌었다, 뭐 떼돈을 벌었다 그런 얘기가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또다시 제 꿈 같은 게 <laughs> 스멀스멀 올라옵니다. 그러면서 그 당시에 제가 대략 한 여유 자금이 10,000불 정도가 있었거든요. 그래서 이 10,000불을 무작정 제 주식 구좌에다가 넣게 됩니다. 그때가 2012년도였어요. 그래서 그 10,000불이 제가 어떻게 이 주식들을 사가지고 지금까지 돈을 불리게 됐는지에 대해서 오늘 얘기해 드릴 건데, 제가 우선 10,000불을 가지고 요 10,000불을 페이스북하고 구글 5,000불씩 이렇게 샀어요. 그거를 우선 이렇게 사가지고 그냥 넣어놨습니다. 예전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식을 할 때 좀 막 사고팔고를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이 사고팔고 그렇게 하는 거 저한테는 안 맞더라고요. 여러 사람들의 이제 투자 방식이 있는데 저랑은 굉장히 안 맞았어요. 그래서 여러 번 사고 팔고 하면은 항상 저는 이제 돈이 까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안 되겠다 해가지고 요번에는 그냥 페이스북하고 구글에다가 그냥 넣어놨습니다. 그냥 넣어놓고 그냥 잊어버리자 하고 그렇게 그냥 투자를 해버렸죠. 오늘 날씨가 기가 막히네요. 기가 막히고, 그리고 이렇게 저희 동네가 이런 이제 커뮤니티 시설을 굉장히 잘 만들어 놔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바로 집 앞에서 산책하는 것도 너무 좋고, 자연 환경에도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어쨌든 간에 지금 아이고 뭐야 이거, <laughs> 개미가 이렇게 많네.
여기 누웠다가 개미한테 뜯겼습니다. 아, 깜짝아. 그러면은 어쨌든 간에 제 얘기를 이제 계속 해드리자면은, 아, 개미가 이렇게 많아. 저의 목표는 이제 10,000불을 이제 넣었을 때 제 목표가 있지 않겠습니까? 예, 제 목표는 이 10,000불이 10만 불 되는 거. 네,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은퇴할 쯤에는 이 10,000불이 10만 불 되는 게 제 목표였어요. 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듯이 저는 이제 주식으로 <laughs> 그냥 막연한 꿈이죠. 주식으로 대략 한 100만 불 정도, 100만 장자가 되는 게 제 꿈이다 라고 제가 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 어쨌든 간에 페이스북하고 이제 구글에다가 이 10,000불을 넣어가지고 이 주식이 제가 은퇴하기 전까지 10만 불 좀 됐으면 좋겠다. 아, 10배, 10배죠, 10배. 10만 불만 되면 그게 내 목표다 라고 제가 그렇게 목표를 정해두고, <laughs> 뭐 당연히 잘 될지는 안 될지는 모르겠지만 우선 그런 목표를 두고 투자를 이렇게 시작을 했었죠. 그런데 제가 투자를 처음 했을 때 그때 4만 불을 날렸을 때, 그때는 이제 주식을 이제 사고 팔고를 굉장히 많이 했거든요. 사고 팔고를 굉장히 많이 하다 보니까 아, 이거는 아니다, 저랑 전혀 맞지가 않고, 그리고 그렇게 4만 불을 날리면서 워렌 버핏에 대한 그런 책이랑 그런 걸 좀 많이 읽어봤어요. 많이 읽어보니까 그냥 장기 투자가 답이다라는 게 그렇게 결론적으로 나와가지고, 제가 원하는, 제가 잘 아는 기업에 대해서 투자를 한 다음에 거기에다가 딱 투자를 해놓고 묵혀두는 거. 아, 차가. 아, 요번에 또 물이 이렇게 <laughs> 스프링클러가 지금 나와가지고, 아, 물이 살짝 튀기네요. 뭐 시원하고 좋긴 좋네요. 예, 어쨌든 간에, 아, 이렇게 한여름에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러분들과 이렇게 대화할 수 있는 거, 아, 요게 또 행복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이 들면서, 아, 여기 좀 물이 튀겨가지고 좀 딴 데로 옮겨야 되겠어요. 아, 이거 얼굴이 잘 보이나? 아, 역광이라서 또 여기 또 안 보이네. 예, 아까 전에 저기 역광이어가지고 이제 자리를 옮겨가지고 제가 이제 촬영을 한답시고 여기다가 <laughs> 카메라를 놔두고 지금 한 20분 동안 얘기를 했거든요. <laughs> 20분 넘게 얘기를 했는데 딱 보니까 제가 스타트를 안 눌렀어요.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 제가 엄청나게 떠들었는데 녹화를 안 하고 있었어요. 아, 그래가지고 지금 다시 또 얘기를 해야 됩니다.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와, 오늘 영상 촬영하기 힘들다. <laughs> 예, 어쨌든 간에 제가 또다시 얘기를 한번 해드리자면은, 예, 제가 원래부터 가지고 있었던, 어렸을 때부터 가지고 있었던 막연한 꿈, 주식 투자를 해가지고 백만장자 돼가지고 은퇴하는, 예, 그런 꿈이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제가 4만 달러를 날리게 되면서 그 꿈은 날라갔죠. 예, 그 꿈은 날라갔지만, 그런데 이제 몇 년이 지나고 난 뒤에, 리만 브라더스 사태가 지나고 난 뒤에 제가 이 10,000달러를 주식 계좌에다가 딱 넣고, 예, 요게 이제 마지막이다. 예, 요 주식 투자하는 거 마지막이다 라고 하면서, 예, $10,000를 페이스북 그리고 구글에다가 이렇게 넣게 됩니다. 이 $10,000를 넣게 되면서 그 다음에 투자를 한 다음에 이제 장기 투자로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서 제가 페이스북, 구글 $10,000를 넣는데 이제 몇 년이 지나고 나니까 아시다시피 이 리만 브라더스 사태 뒤로부터 주식이 계속 올랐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 제 10,000불이 이 주식 구좌, 이 10,000불짜리 주식 구좌가 계속 오르다 보니까 3만 불대까지 오른 거예요. 3만 5천 불대까지. 와, 그래가지고 와, 내가 드디어 주식으로 돈을 버는구나 라고 제가 엄청난 기쁨에 쩔어 있었습니다. 네, 쩔어 있었는데, 그런데 또 그 당시에 제가 눈여겨보던 자동차 회사가 있었어요. 그것이 바로 테슬라입니다. 아시다시피 제가 자동차를 굉장히 좋아해요. 그리고 이 자동차에 관한 뉴스들을 굉장히 많이 접하다 보니까 테슬라에 대한 뉴스를 굉장히 많이 듣고, 그리고 이 테슬라 전기차에 대해서 굉장히 또 제가 사고 싶은 거예요. 네, 그런데 이 테슬라 전기차가 굉장히 비싸다 보니까 이 전기차 사지 말고 그냥 이 테슬라 주식을 사야 되겠다 라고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이 페이스북하고 이 구글의 주식을 다 팔지는 않고 이제 조금씩 팔면서 테슬라 주식을 조금씩 사게 됩니다. 이 테슬라 주식을 이제 조금씩 사면서 테슬라 주식이 이제 조금씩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하잖아요. 그러면서 내릴 때마다 계속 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테슬라 주식 어느 정도 갖고 있게 되면서 그 당시 때쯤이면은 구글하고 페이스북 주식을 좀 많이 팔아가지고 테슬라뿐만이 아니라 다른 주식들도 여러 개 샀거든요. 그렇게 되다 보니까 이 주식이 나중에 점점 불더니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바로 전에는 10만 달러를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엄청나게 또 기분이 좋은 거예요. 아시다시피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바로 전에 테슬라 이 주식이 주가가 엄청나게 올랐잖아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바로 전에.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제 주식 $10,000를 넣었다가 제가 생각을 하고 있었던 그 목표 10만 달러까지 가는 그 목표를 이룬 거예요. 이뤄가지고 와, 내가 드디어 목표를 이뤘구나. 내가 정말 주식으로 $10,000를 투자를 해가지고 10만 달러를 만들 수가 있구나. 그 당시에 제가 한 12만 달러 정도 됐었거든요. 굉장히 기쁨에 쩔어 있었습니다. 그렇게 기쁨에 쩔어 있었는데, 그런데 그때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빵 터진 거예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빵 터지니까 제가 그 당시에 뭐 12만 불, 13만 불 있었던 그 주식 구좌가 갑자기 쭉 떨어지면서 <laughs> 5만 달러대까지, 4만 몇천 불대까지 떨어졌어요. 거의 반의 반토막, 거의 3분의 1 토막.
엄청나게 떨어졌죠. 쭉 떨어져 가지고 와, 그 당시 엄청나게 힘들었습니다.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 딱 떨어지고 나서 락다운 시작이 되고 나다 보니까 제가 그 당시에 비즈니스를 하고 있었잖아요. 비즈니스도 엄청나게 안 되고 비즈니스는 문을 닫을까 말까 그러고 있었는데 이 주식 구좌 역시 쭉 떨어져 가지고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내가 이제 10만 불, 1만 달러에서 10만 불까지 이렇게 투자를 잘한 사람이었는데 갑자기 막 4만 불대까지 떨어지고 그러다 보니까 엄청나게 괴로웠었죠, 그 당시에. 그래서 제가 그 당시에 찍었었던 영상도 있거든요. 여기 아니면 여기에다가 한번 올려드려 볼게요. 그거 보시는 것도 추천을 드리고요. 어쨌든 간에 이 주식 구좌가 이렇게 쭉 떨어졌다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 락다운이 시작이 되고 난 뒤에 그 다음에 이제 또 서서히 올랐잖아요. 그리고 이 테슬라 주식이 또 굉장히 또 빠르게 올랐습니다. 빠르게 오르다 보니까 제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여기 아니면 여기다가 또 올려드릴 테니까 그것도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 지인의 말에 그 당시에는 좀 제가 힘들었어요. 왜냐하면은 비즈니스도 잘 안 돼, 주식도 잘 안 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좀 팔랑귀였는데, 그런데 제 지인이 아, 왜 그 당시에 10 몇만 불일 때 팔지 않았냐 그렇게 막 계속 말하다 보니까 아, 그때 진짜 팔았어야 했나? 그런 생각이 계속 들면서 테슬라 주식이 이제 올랐잖아요. 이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 이후에. 그래서 12만 달러, 10만 불 넘자마자 그냥 테슬라 주식 모두 다 팔아버렸어요. 모두 다 팔아버렸죠. 테슬라 주식을 그 당시에 그 10만 달러 정도 됐었거든요. 10만 달러어치를 모두 다 팔아버리게 되니까 아, 그때 망했죠. <laughs> 만약에 그 당시에 제가 테슬라 주식을 안 팔았다고 하면은 그 테슬라 주식이 80만 불까지 올랐어요. 80만 불까지. 80만 불까지 올랐다가 그것을 팔고 또 다른 주식을 샀어야 했는데, 그랬으면은 제가 훨씬 더 돈을 많이 벌었을 거예요. 그런데 제가 너무나 테슬라 주식을 10만 불 때 엄청나게 빨리 팔아버려가지고 지인의 말에 팔랑귀 때문에 그게 굉장히 좀 실수였죠. 제 인생의 일대 제일 가장 큰 실수 중에 하나였어요. 어쨌든 간에 10만 불을 이제 대략 한 12만 불 정도의 이제 캐시, 거의 다 캐시였거든요. 제 주식 구좌에는 이제 캐시만 있었죠. 캐시만 있었는데, 그런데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니까 주식이 많이 떨어졌었잖아요. 그래서 이때 가치가 낮은 주식 가격이 좀 괜찮은 주식들을 사야 되겠다라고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세 가지 주식을 사게 됩니다. 이 두 가지 주식은 또 있어요. 그런데 이거는 뭐 빵 터지지 않았으니까 말씀 안 드리고, AMC 주식, 그 중에 하나가 AMC 주식이었거든요. 제가 12만 불 정도를 주식을 굉장히 여러 개 샀는데 그 중에 세 개의 회사에 좀 많이 투자를 했어요. 그 중에 하나가 AMC였는데 이 AMC가 빵 터지게 된 거죠. 그런데 제가 왜 AMC에다가 이렇게 많이 투자를 했냐면은, 제 예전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예전에 이 크록스라는 이 회사가 있습니다. 신발 굉장히 편하게 만드는 그 쓰레빠 회사 있잖아요. 그 크록스라는 회사, 제가 그 크록스라는 회사를 알아가지고 계속 보고 있었는데 20 몇 불대였는데 주식이 갑자기 파산을 한다 만다 얘기가 나오니까 이게 1불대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 당시에 제가 이 주식을 살까 말까 했다가 못 샀는데, 그런데 나중에 보니까 이 주식이 70불, 80불대까지 올라간 거예요. 1불대였던 주식이 70불, 80불대까지 올라간 거예요. 예, 이 크록스 회사 말고도 예전에 제가 하와이로 신혼여행을 갔을 때 무슨 달러 렌터카라는 게 있었습니다. 제가 거기에서 이제 달러 렌터카에서 자동차를 렌트를 해가지고 썼었는데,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그 연인 때문에 달러 렌터카를 계속 보고 있었는데 그 달러 렌터카가 망한다 안 망한다 얘기가 한번 나와가지고 주식이 뚝 떨어져가지고 1불대까지 떨어진 거예요. 그래서 그때도 살까 말까 했었는데 안 샀거든요. 그 안 산 이유도 제가 예전 <laughs> 영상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예전에 주식을 처음 해다가 4만 불을 날렸을 때 이 워싱턴 뮤추얼에 주식 투자를 좀 많이 했다가 이게 bankruptcy를 하게 되면서 주식이 완전히 휴지 조각이 된 그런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bankruptcy가 한다 만다 했었던 그런 회사들의 투자하기가 조금 무서웠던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달러 렌터카 업체에도 주식 투자를 제대로 하지를 못했거든요. 하지를 못했죠. 네, 하지를 못했는데 1불대였던 그 주식이 계속 <laughs> 올라가가지고 나중에는 이제 합병이 되면서 와, 40불대인가? 네, 엄청나게 올랐었습니다. 네, 제가 그런 기억이 있었기 때문에 이 AMC 주식을 계속 보고 있었는데, 이 AMC 주식 극장주잖아요. 이 극장주는 코로나 바이러스 팬데믹이기 때문에 당연히 안 되는 주식이에요. 하지만 미국이라는 나라의 가장 큰 산업 중에 하나가 바로 영화 산업이거든요. 네, 영화 산업이 튼튼하게 있는 한 극장가는 절대 망하지 않을 것이다 라고 제가 생각을 해가지고 이 극장가 주식을, 이 AMC 주식을 사게 됩니다. 제가 샀을 때는 5불대부터 샀었거든요, 이 AMC 주식을. 그런데 제가 산 뒤로부터 계속 떨어지는 거예요. 4불대, 3불대, 2불대, 1불대까지 떨어지는 겁니다. Bankruptcy 한다 만다 얘기가 나와가지고, 그래서 에이 모르겠다고 그때 막 샀어요. 크록스랑 그리고 달러 렌터카 업체의 그 쓰디 쓴 실수를 만회를 하기 위해서 막 샀습니다. AMC 주식을 막 샀는데, 그런데 그 AMC 주식이 빵 터지게 된 거죠. 빵 터지게 되면서 제가 이 10만 불대였던 제 주식 구좌가 AMC가 빵 터지게 되면서 제 주식 구좌가 70 몇만 불까지 올라간 거예요. 70 몇만 불. 예, 제가 10,000불 때부터 시작한 이 주식 구좌가 70 몇만 불, 최고는 75만 불 찍었어요. 75만 불까지 찍고 깜짝 놀랐죠. 예, 제 예전 라이브 영상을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제가 그때 라이브 했을 때 막 AMC에 절하고 막 춤추고 난리 났었거든요. <laughs> 예, 그때가 그랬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이렇게 제 주식 구좌에 대해서 얘기하는 것은 오늘이 아마 마지막일 것 같아요. 제 주변 사람들 그리고 제 와이프도 이제 더 이상 제 주식에 얼마나 있는지에 대해서 얘기를 이제 그만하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이 아마도 제 주식 구좌에 대한 얘기는 이제 마지막으로 할 건데, 그런데 제가 지금 75만 불이 있는 게 아니라 주식 구좌에 가장 높았을 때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가장 높았을 때. 당연히 지금은 또 많이 떨어졌죠. 그리고 제가 이제는 제가 주식에 얼마를 가지고 있느냐 없느냐 이제는 얘기를 안 하려고요. 또 굉장히 또 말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저는 10,000불로 주식 구좌를 열어가지고 요 네 가지 주식으로 75만 불까지 올라갔다. 페이스북, 구글, 테슬라 그리고 AMC 주식, 요 네 가지 주식으로 10,000불에서 75만 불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전에 처음에 말씀드렸을 때 제 꿈이, 제 어렸을 때부터 꿈이 막연하게 그냥 주식으로 떼부자 돼가지고 백만장자 좀 됐으면 좋겠다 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저는 지금 이제 주식 구좌뿐만이 아니라 집도 있기 때문에 집도 지금 또 많이 올랐잖아요. 그래서 이 집 equity 그리고 이 주식 구좌 다 합하면은 100만 달러가 넘습니다. 그래서 드디어 제가 백만장자가 됐습니다. 뭐 당연히 어떤 분들은 100만 달러 아무것도 아니다 라는 사람들도 있을 거고, 그리고 100만 달러면 와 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 뭐 저 기준에서는 굉장히 많은 것이거든요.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돈을 또 그렇게 많이 지출을 많이 하지 않는 그런 사람이라 지금도 저는 이제 반은퇴예요. 그냥 유튜브 생활만 하면서 앞으로 10년간 일을 안 해도 됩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laughs> 그래서 앞으로 당분간 계속 일을 하지 않으면서 유튜브만 할 생각이고요. 그러면은 오늘 제 영상 컨텐츠의 결론은 무엇이냐? 주식. 혹시 여러분들 여유 자금이 조금이라도 있으시면은 주식 시작을 하세요. 주식 시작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부동산 같은 경우에는 진입 장벽이 굉장히 높잖아요. 다운 페이를 뭐 20% 해야 되고 그래야 되니까 뭐 10만 불 뭐 넘게 있어야 되는데, 하지만 주식 투자는 100불만 있어도 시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구좌는 위불이거든요. 이 위불 구좌가 굉장히 좋아요. 제가 밑에다가 링크를 걸어 드릴 테니까 이 위불 구좌를 통해 가지고 가입을 하시게 되면은 주식을 한 주인가 두 주인가 공짜로 주게 됩니다. 여러분도 받게 되고 저도 받게 되니까 꼭 이 밑에 있는 링크를 통해 가지고 위불 가입을 해주시면은 감사하겠고요. 당연히 주식을 하면서 잃을 수도 있지만 여유 자금이 있으시다, 주식을 하시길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주식을 하실 때 자신의 주변에 많이 쓰는 제품들 그리고 서비스들 있잖아요. 그런 회사들에 대해서 조금 많이 알아보시고, 그리고 거기에다가 한번 투자를 한번 조금씩 시작을 한번 해보세요.
그렇게 하면서 주식 투자를 하게 되면은 나중에는 이게 어떻게든 주식이 불어나기 때문에 돈을 벌 수 있으실 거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운이 많이 따라줬기 때문에 제가 지금 10,000달러에서 75만 달러까지, 75배, 7500%인가요? 7500%까지 이렇게 뻥 튀기를 할 수 있었던 것이고요. 여러분들도 하실 수 있고요. 당연히 운도 좀 따라줘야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제 컨텐츠 주제 요거였습니다. 요 4가지 주식으로 10,000불에서 75만 달러까지 벌었다. 그런데 지금은 75만 달러가 아니라는 거, 하지만 어느 정도 좀 많이 있다라는 거, 그리고 앞으로 저는 당분간 일을 안 해도 된다라는 거, 반은퇴, 반은퇴입니다. 반은퇴. 유튜브만 열심히 하면서 저는 이제 지낼 거고요. 어쨌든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 그리고 내일 봐.
Missing someone with all your missing someone with.